안녕 여러분, <laughs> 귀요미 제이미예요. 지금부터 고음 테스트 시작할게요. 저번에 잘못해서 이번 또 하려고요. 하다 보니 재밌네요. <laughs> 이제 하다 보다 재밌어서 한번 해보려고. 더 해볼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앵콜 해줘요. 앵콜.
안녕 여러분, 귀요미 지유예요. 고음역 테스트를 시작할게요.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여유롭게 할 수 있겠죠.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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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직까지 중저음이에요. 이제 조금 음을 올려볼게요. 웬만한 사람들은 힘들겠지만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한 키라도 올라가겠죠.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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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까지 중음 정도예요. 좀만 더 음을 올려볼게요. 가성으로 부르기도 힘들겠지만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식은 죽 먹기겠죠. 힘들다면 포기해도 괜찮아요. 마지막은 한 번에 올려볼게요. 지금이 가성저음대이지만 고음역대 친구들과 모두에게 보여주세요. 끝났습니다.
나 목에 이상한 증상 왔어. 나 죽을 것 같아. 살려줘. 나 목소리가 이상해. 장난이에요. 젝이 오면 꼭 한번 해보라 그럴 거야. 젝이 죽을 거야. 바이.